안녕.
다 어디가?
야, 솔빈아.
됐다.
다 해줬다, 해줬다.
나 해줬어.
자, 여러분 안녕.
네. 안녕.
안녕.
저희는 지금 팬사인회 현장인데요. 여기가 저희의 컨셉 존으로 꾸며졌어요, 여러분.
와. 짜라라라.
너무 예뻐요.
그럼 우리 구경 한번 해볼까요?
그럴까요?
여러분들 모든 라떼들을 위해서 저희가 V앱을 켰어요. 그렇죠?
일단 저기 뮤직 TV부터 저기 예쁘게 나오고 있어요.
그럴까?
와.
원래 오늘 팬사인회 현장인데 이렇게 예쁘게 해주셔가지고 저희가 V앱을 켰어요.
맞아요.
못 오신 라떼들을 위해서.
그리고 여기 보면 저희 터치스크린 이렇게 사진도 좀 보여주세요.
오.
대박 대박.
여러 가지 사진들이.
우와. 우와.
너무 예뻐요.
예뻐요.
와.
아, 예뻐요.
가장 마음에 드는 사진 하나.
하나 픽해볼까요?
네.
우리 단체 사진 없을까?
아니, 본인 사진 하세요.
진짜 그냥 마음에 드는 거 뽑아.
아, 예쁘네.
버렸네?
핫도.
이걸 픽해줘 버렸네.
정말 예쁜 사진으로 다 찼네요.
그리고 이제 할로윈이니까 여기 호박이 조그맣게 다 있어요, 여러분.
맞아요. 어디 있어요?
호박. 여기.
아.
호박이 호박.
여기 보여요?
그리고 여기요.
미러존, 미러존.
이렇게.
아, 귀여워. 그리고 뒤에 우리 라떼들 있어요. 안녕.
안녕. 아, 귀여워.
나도 찍을래. 귀여워. 그리고 여기 막 뭐, 이건 뭐야? 라붐 이렇게 글자 써있고.
아이고, 아이고.
미러존.
되게, 아, 미러존이야?
미러존이라고 해서 이걸 밀어야 돼요.
아, 밀어야 돼? 밀면 뭐 나와? 밀면 뭐 소름. 컬러도 나와?
미러존에서 사진 찍어야겠다.
그래서 굉장히 여기가 뭔가 신비한 공간 같아. 터널 같아, 터널. 그 9와 4분의 3 승강장 있잖아.
밀어줘.
몰라?
밀어. 당겨.
우리 여기서 셀카 하나 찍을까?
아, 좋아.
이거 들고? <laughs> 이거 들지만 이거 들어야 돼.
너무 높아요.
내가 내려갈게.
이렇게.
하나, 둘, 셋.
오! 이렇게 셀카도 남겼고요. 자, 여러분 일로 와보시면 여기 직캠이 있어요. 여기에 네.
직캠들이 막 나와요.
이게 이제 저기 뭐야 firework뿐만 아니라 불을 켜, 그리고 체온까지 다 나오고 있습니다.
곳곳에 이게 있어요.
네, 여기 또 돌아볼까요? 이렇게?
곳곳에 직캠 존이.
김유동 씨,
되게 신기해요. 이런 크게 직캠을 볼 리가 없잖아요, 저희가.
정소연 씨.
정소연 씨.
오, 예.
안 잡혀요. 안 나와요. 네.
소연 씨.
그리고 마지막.
저희 앨범 있어요.
와!
앨범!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앨범.
우리의 사랑, 우리의 손때가 가득 묻은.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그러네. <laughs> 바보였네. 저희가 제일 사랑하는 앨범.
와, 예쁩니다. 첫 정규 앨범이죠.
그렇죠? 그렇죠. 자, 이렇게 컨셉. 여기 또 뭐 있어?
어디요?
또 라떼. 아, 여기도 있다.
어디요?
와!
위에.
대박.
여기도 있어요.
네.
엄청 넓게 뭐가 많구나.
와, 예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 해도 돼요.
네. 정말 이렇게 예쁘게 꾸며주셨네요.
그리고 이거 막 추억들 인화할 수 있는 기계도 있고 아까 전에 어떤
한번 해볼까요?
맞아, 맞아.
라떼분이 뽑아줬었어.
한번 해볼까요?
아, 진짜?
이거 현금이 있어야 돼 근데.
아, 돈이 없네요.
이게 이걸 뽑잖아요?
아, 현금이 없네요. 안 가져왔어.
이렇게 나와요.
우와.
와, 예쁘다.
우와, 예쁘다.
이렇게 원하는 사진을 이렇게. 괜찮죠?
네.
의미 있는 곳.
우리 그러면 저기 할로윈 앞에서 끝낼까?
그러네요. 그럴까요?
여기 예쁘니까? 이제 진짜 할로윈 며칠 안 남았어.
짜잔!
할로윈 존.
우와!
와!
우리가 이렇게 처음으로 컨셉존에서 팬사인회도 하고 V앱도 해서 예쁘다.
기분이가 좋네요. 그리고 멀리 있는 라떼들을 위해
감사해요. 라떼들 오늘 모든 라떼들 그래도 조금 봤나요?
어때요?
봤어요!
<laughs>
그러면 우리 내일도 팬사인회 하니까 내일 올 수 있으면 내일 보고 또 보는 날이 올 거예요, 라떼들.
맞아요.
오늘 와준 라떼들도 너무 고마워!
사랑해요.
오늘 안 돼!
어.
고마워! 안 돼, 안 돼.
뭐야?
준비 시간이 만료됐대.
안녕!
아, 뭐야? 준비 시간? 우리 하고 있었는데 왜 준비 시간?
아, 뭐야? 아, 아닌가?
아니지?
아니야, 댓글 올라와서 하고 있어.
아니다. 아, 그치? 깜짝 놀랐네.
오늘 브이라이브 MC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우, 얼떨결에 MC를 봐버렸네요.
<laughs> 안녕, 또 만나요.
MC.
안녕, 라떼 안녕.
안녕. 오늘 즐거웠어요.
고마워.
어떻게 하는 거지?